페이지 22쪽이네, 그지? 페이지 22쪽에. 자, 다른 조건은 동일하다는 가정. 자, 경제학에서는 항상 어떻습니까? 당장 고려하고 있는 변수를 제외한, 당장 고려하고 있는 변수를 제외한, 당장 고려한다는 말은 어떤 겁니까? 가장 중요한 변수들, 가장 중요한 변수를 말하면 가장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변수를 제외한 모든 변수는 동일하다고, 예, 가정합니다. 자, 그렇죠. 제1변수, 가장 중요한 변수만을 먼저 고려하고 그 이후에 뭐 중요한 변수들은 일정하다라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라틴어로, 그지? Ceteris paribus, 여타의 조건이 일정하다. 이거 뭐 여타의 조건이 일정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지? 뜻이고, 다음 영어로 나타내면 이걸 갖다 other things being equal이라고 하죠. Other things being, 예, 이렇게 표시합니다. 예, 여타의 조건이 일정하다고 가정하자. 특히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수요 함수가 있거든요. 수요 함수. 수요 함수라 그러면은 어떤 재화에 대한 수요, demand, 그지? Demand. 자, 우리가 예를 들어 핸드폰 가격의 수요, 핸드폰의 수요는 가장 우리가 핵심적으로 영향을 주는 건 어떤 겁니까? 그 핸드폰의 가격이잖아. 프라이스. 그지? 그래서 이 뭡니까? 핸드폰에 대한 수요와 그다음에 이 수요에 영향을 주는 것은, 핵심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은 가격이야. 물론 핸드폰의 수요에 영향을 주는 것은 이 가격 말고도, 그지? 또 뭐가 있습니까? 상대 가격, 상대, 그지? 상대 회사의 어떤 뭐 가격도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 폰의 삼성폰에 대한 가격, 삼성폰에 대한 수요는 제일 중요한 건 삼성폰에 대한 가격인데, 이거 말고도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다른 게 있죠, 그죠? 예, 우리가 잘 아는 애플의 핸드폰 가격, 즉 상대 재화의 가격, 상대 재화의 가격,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소득 수준, 그지? 그 사람의 또 뭡니까? 기호, taste, 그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뭡니까? 핸드폰 수요, 삼성이 생산하는 핸드폰 수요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독립 변수들이요. 그지? 자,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런 변수들까지 다 감안하는 것이 현실이지만은, 이런 변수들까지 다 넣어버리면은 뭡니까? 변수가, 독립 변수가 한, 둘, 셋, 네, 그러니까 뭐 4차 함수 돼버리잖아. 그지? 변수들이 너무 많아질 수가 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타의 변수, 이런 변수들은 일정하다고 가정합니다.
예, 일정하다고 가정한, 즉 상수 취급하고, 변화 없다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제일 뭡니까? 변수 뭡니까? 그래도 삼성 핸드폰에 대한 수요에 가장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은 그것의 가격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핸드폰 가격이 변화됐을 때, 예, 폰의 수요량이, 소비자들의 구매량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걸 본단 말이야. 자, 이래 버리면 모형이 상당히 심플해지지, 그지? 심플해진단 말이야. 분석하기가 억수로 좋단 말이야. 그죠? 자, 그래서 항상 뭡니까? 이런 조건을 갖다가 준단 말이지. 당장 고려하고 있는 변수를 제외한 모든 변수는 동일하다고 가정한다. 이 얘기입니다. 됐죠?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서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경제 변수, 그지? 자, 되어 있는데, 자, 경제 이론에는 수요, 공급, 가격을 비롯해서 뭐 통화량, 이자율 등 많은 변수들이 등장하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경제 변수라 그래. 경제 변수. 변수는 말 그대로 어떤 변하는 값이잖아. 변하는 수잖아. 사람이 몸무게일 수도 있고, 그지? 몸무게일 수도 있고, 사람이 몸무게일 수도 있고, 어떤 소득 수준일 수도 있고, 그지? 소득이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변하잖아. 그지? 경제 생활하면서 변하는 것들이잖아. 또는 어떻습니까? 은행에 가면 이자율도 바뀌잖아. 그지? 그 다음에 정부가 중앙은행 통해서 돈을 많이 찍어내면 통화의 양도 바뀌잖아. 이런 것도 다 경제 변수입니다. 변하잖아. 그지? 자, 그래서 경제 변수는 항상 뭐로 표시한다? 영어의 약자로 표시한다. 해당 영어의 첫 글자를 갖다가 이니셜을 갖다가 사용하고, 그 다음에 명목 변수는 대문자를 나타내고, 대문자, 알파벳 대문자를 나타내고, A, 뭐 B, 그 다음에 X, Y 나타내고, 자, 실질 변수는 즉 수량으로 나타낸다. 실질적으로 양을 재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건 소문자로 나타내. 그래서 뭐 A 재화의 개수가 만약에 5개다 그러면 A는 얼마, N은 얼마, 5 이렇게. X 재화의 개수가 만약에 10개다 하면 X 재화는 개수 몇 개? 10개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됐죠? 됐죠? 이런 식으로 A 자 예를 들어서 뭐 텔레비전, B는 뭐 예를 X는 뭐 자동차 뭐 이렇게 되면 A 자 자동차의 개수는 몇 개다? A는 5 이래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텔레비전은 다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동차 개수는 X, 자동차의 개수를 X라 그러면, 자동차 X라 그러면 이 자동차의 개수를 뭐라 그러자? 10개다 그러면 X는 10, 소문자로 나타낸다는 얘기죠. 명목변수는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이름 붙인 거, 이름 붙인 거, 이름 붙인 거, 어떤 재화나 용역에 대해서, 재화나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물건들 있잖아. 재화나 용역, 용역이란 말은 서비스를 말하는 거지. 서비스에다가 이름 붙이는 거 말이야. 그래서 categorical, 맞나? 잠시만요. Categorical. 네, 카테고리인가? 이거 맞나? 네, categorical 범주형 변수란 말이에요. 범주형 변수.
네, 뭐 이런 게 있다 하면 됩니다. 자, 하고 중요한 거는 영어의 첫 글자를 딴다. 실질적인 변수, 수량 같은 거 나타낼 때는 소문자로 쓴다. 됐죠? 그 다음에 첨자를 붙여서 사용한다. 예, 예, 이런 어떤 뭡니까? 약속이다. 약속이 있다 말이지. 자, 그랬을 때 뭐 예를 들어 효용의 극대화, 그러면 우리가 보통 UM 이렇게 합니다. Utility Maximization. 그지? 자, 그래서 이거 봅시다. MU 같은 건 뭐 약자겠습니까? Marginal Utility 약자야. 그지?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Marginal, 이거 U는 뭐 약자야? Utility. 그지? 예. Marginal Utility. 한계 효용이라는 뜻이야. 한계 효용. 그지? 한계 효용이라는 뜻이야. 그지? 자, XJ의 한계 효용, YJ의 한계 효용. 이는 XJ의 가격, YJ의 가격. 알겠습니까? XJ의 한계효용을 XJ 가격으로 나눈 것. 이건 XJ, YJ의 한계효용을 YJ의 가격으로 나눈 것. 일반적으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화폐 1원어치의 한계효용. XJ 화폐 1원어치의 한계효용. 이거는 YJ 화폐 1원어치, 그지? 1원. 그지? 돈 1원어치의 한계효용이라. 그지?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됐고. 저희 집에 지금 집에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 오늘 강의하고 나서 여러분들 또 이해 안 되는 학생들을 위해 가지고 다시 제가 녹화본을 뜨고 있습니다. 예. 이제 강아지가 옆에 앉아 가지고 막 긁어섰습니다. 막. 그죠? 그 소리 좀 들리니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거 함수와 그래프. 뭐 중학교 때 다 배운 건데. 자, 그래서 특히 우리가 경제학에서 함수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프. 주로 함수와, 그지? 그래프로 많이 나타내고, 그지? 예. 주로 수식과 그림으로 많이 나타내. <clears throat> 함수는 중학교 때 배웠잖아, 그지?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 건데, 특히 뭔데? 종속 변수하고 독립 변수의 값을 나타내는 거. 자, 등호를 중심으로 y하고 x가 관계를 가지면은 우리가 이거 y equal fx라 그러고, 그지? 문자 y는 문자 x에 영향을 받죠. 그지? 문자 y와 x는 함수이다 이러잖아. 그지? 이걸 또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래 되잖아. 자, y하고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 건데, 그지? X에서 y로의 보내는 어떤 관계다. 이게 바로 뭡니까? y equal fx와 똑같은 거예요. 또는 어떻게 적습니까? 어떤 문자 두 개가 관계를 가지는데, 즉 뭐라고? X에서 y로 보내는 화살표 관계다. 이런 관계입니다. 이래 됐을 때 이거 다 같은 말이거든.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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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거라고. 알겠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 x를 뭐라고 한다? 독립변수라고 그래. 독립변수라고 그러고, y를 뭐라고 한다? 우리는 종속변수라고 그래. 종속변수 또는 y는 반응변수라고도 얘기해. 됐습니까? X, 이걸 독립변수라고 하기도 하고 어떻습니까? 영향을 주잖아. 영향을 주는 변수.
영향을 주는 변수. 됐습니까? 또는 어떻습니까? 설명 변수. 설명 변수라 그러고, Y를 반응 변수라 그러고, 그지? 예, 반응 변수라 그렇게 하기도 하고, 종속 변수라고 합니다. 또는 피설명 변수, 또는 설명을 당하니까, 그지? 피설명 변수 이런 말도 씁니다. 중요한 건 다 기억하지 않으면 책에 따라서 다른 건데, Y는 종속 변수, 그 다음에 X는 독립 변수. X가 변함에 따라 Y가 변하니까, 그지? 예. X의 변함에 따라 Y가 변해. 우리가 궁극적으로 알고 싶은 건 뭐라고 싶은 거야? Y가 어떻게 변하는지. Y가 지금 보면 주인이야, 그지? 예. 말이 종속이지. 종속되어 있다는 거지. X가 변함에 따라 Y도 변하니까 종속되어 있는 변수지만 관심 있는 건 뭡니까? Y야, Y. 그지? 앞에서 우리가 뭔데? 가격이 어떻게 변하나에 따라 가지고 어떤 핸드폰의 수요가, 핸드폰의 판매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고 싶잖아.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가격에 대한, X에 대한 수요 함수라 그래. 그래서 가격이 만약 오르락 내리락 되면 어떻습니까? 수요가 내리락 오르락 이래 되잖아. 그지? 요 관계를 보고 싶다고. X에 대한 Y의 함수라. 이런 얘기를 하죠. 아무튼 함수고, 자, 수학은 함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항상 뭡니까? 요 앞에다가 가로 해가지고 F 또는 G를 사용하지만 경제학은 관련된 영어에, 그죠? 우리가 설명하고자 하는 관련된 영어의 첫 자를 갖다가 사용한다. 됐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 있지? 지금 나와 있던 U equal U X, Y 돼 있잖아. 자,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면 효용함수라 그래. Utility function. 됐습니까? Utility function이라 그러고요. 자, 이 효용, 이게 utility야. 효용은, 자, 무슨 관계냐? X하고 Y의 함수 관계인데, 효용 함수 관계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때 우리가 F나 G 안 쓰고 U를 갖다가 나타내므로써 관련된 영어 첫 글자를 갖다가 여기 사용하는 거라, 이 말이야. 됐죠? 자, 효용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어떤 효용, 만족감, 아니, 이게 우리 효용인데, 만족감, 효용, 그지? 효능, 뭐 이런 것들인데, 효용은 뭐의 함수다? 어떤 재화 X, Y의 소비량에 의존하는 그런 함수 관계란 말이야. 즉, 효용 함수란 말이야. 자, 됐죠? 예. 그래서 말하지. 앞에 나오는 U는 종속 변수인 효용 수준을 말하지만 이게 Y란 말이야. Y. 또 Y 있으니까 헷갈리지 말고, 그지? 그지? 예. 뒤에 나오는 U는 효용이 X재, Y재, 소비량 X, Y, 그지? 맞지? U는, 뒤에 나오는 U는 효용이 X재, Y재. 자, 명목이니까 대문자죠. 그지? Y재의 소비량, 수량이니까 소문자, 소비량 XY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나타내는 함수다. 됐죠? 예. 그럼 이거는, 그럼 입체로 나타낼 수 있겠다. 그지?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때, 그지? 나타내면, 예를 들어서, X축, X재 소비량, Y재 소비량이라면 효용은 어떻게, 요게 나타나겠지. 그지? 예, 요게 나타나. 그래서 X 소비량이, X재 소비량하고 Y재 소비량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지? 많으면 많아질수록, 예. 예를 들어서, 효용이 올라가겠지, 그지? 효용이 올라가겠지. 효용을 또 이제 요 축에 나타내겠지, 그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이런 거 몰라도 상관없어요. 아무튼 간에 이런 효용함수 이렇게 표기를 한다고 하는 거, 예, 중요한 겁니다. 됐죠? 자, 그래프. 자, 수학은 관습적으로 독립변수를 X축, 종속변수를 Y축에 표시하잖아. 맞죠? 여러분 다 중학교 때 배웠잖아. 1차 함수. 기억나나? 그지? 기억나죠? Y축, X축. 그지? 독립변수를 X축에, 종속변수를 Y축. X가 변함에 따라 나타내는 Y값을 구하잖아. 즉, Y equal, 예를 들어서 뭐 AX 플러스 B 이거 구하는 거잖아. 그지? 됐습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의 뭐 Y equal 뭐 2x 플러스 3 이런 게 있다고 하자. 됐습니까? 있다 그러면 x가 1일 때의 함수값은 얼마냐? 그러면 1 넣어가지고 y 1 넣어주면 돼. 자, x 대신에 1 넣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러면 2 곱하기 2니까 2니까 2 더하기 3이니까 5잖아. y는 5가 이래 되는 거지. X가 1일 때 y는 얼마냐? 이게 얼마냐? 5다. 이런 식으로. 됐죠? 중요한 건 뭐냐? 하여튼 간에 좌표 평면에다가 x축, y축 이렇게 표시하잖아. 그런데 경제학에서는 어떻습니까? Y축에다가 x값을 나타내고, x값을 나타내고, x축에다가 y축 값을 나타내. 즉, x축과 y축이 바뀌어 있어요. 예, 이게 x축과 y축이 뒤바뀌어 있단 말이야. 왜 그러냐고? 예, 초기 경제학자들이 그래 사용했습니다. 예, 그게 더 편해가지고. 예. X가 변함에 따라 Y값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게 수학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방법이지만은 경제학자들은 어차피 축을 바꿔가지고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X축이 여기로 가 있고 Y축이 이렇게 내려오게 합니다. 자, 그래서 주로 어떻다? Y축에다가 뭡니까? 독립변수를 적어주고 X축에다가 어떻습니까? 예, 종속변수를 적어줍니다. 알겠지? 그 차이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편의에 따라 축을 바꿔서 적을 수도 있습니다. 약속을 깨고. 됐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 보면 이렇잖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경제학에서 보면 뭐 수학에서 일하잖아. X 값이 변함에 따라 그때 Y 값은 얼마쯤 될까? 얼만큼 변화될까? X 값이 x0일 때 이런 그래프 y equal fx가 있는데, 그지? 예. Y equal fx가 있는데 x가 0일 때 y는 얼마냐? 이래 되는 거잖아. 이거 지수함수가? 지수함수 꼬라지인가 이게? 그지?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나오는데 y는 x분의 얼마? 상수 이 꼬라지지. 그지? 상수다. 상수가 양수일 때 1, 4분면에 나타나잖아. X가 제로일 때, 그지? Y0, y는, x가 제로일 때 y 값은 얼마인가? y0다. 이렇게. 근데 반대로 어떻게 다 이때 x축이고 이 y축이지만 경제학에서 어떻게 됩니까? Y축에다가 x 값을 적어주고, 그지? X축에다가 y 값을 적어준단 말이야. 원래 이게 갖다 수식으로 나타나면 이거 요래 됩니다. 그지? 예. QD는 F의 P 요래 되는 거거든. 이게 어떤 재화의 수요량이야. 아까 내가 D라고 했잖아. 사실 이거야, 이거. 이건데, 그럼 이게 지금 Y 값이잖아. Y 값이고. 이게 지금 X 값이거든. 그지? 이게 Y 값이고, 이게 X 값인데, 그지? 원래대로 수학대로 하게 되면 이 그래프 요래 돼야 되잖아. 수학 책대로 하면은. 요게가 뭐가 돼야 되냐면, 요게가 P가 돼야 되고, 그지? 요게가 뭐가 돼야 돼? QD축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경제학자들은 그렇게 안 하고, 이걸 위치를 갖다 서로 어떻다? 바꾼다. 디빈단 말이야. 디비 가지고 Y축에다가 독립변수 X 값을 적어주고 X축에다 어떻습니까? Y 값을 적어준단 말이야. 됐습니까? 뭐 이거는 지금 여러분 보는 거는 뭐냐면은 가격 변수가 포함된 함수의 그래프를 해가지고 수요 함수를 나타낸 건 어떤 재화의 수요 함수. 수요 함수는 가격에 대한 아까 가격의 함수잖아. 그지? 그지? 예를 들어서 수요 곡선이 두 개가 있어. D1, D2가 있다. 그지? 예. 지금 보니까 D1 곡선보다 D2가 좀 더 오른쪽에 있잖아. 수요가 더 많아. D2가. 그지? 예. 그런데 아무튼 간에 이 축을 바꿔서 쓴다고 하는 거. 그래서 굳이 이걸 갖다 읽어주라. 그러면, 그지? 이런 거는 시험에 안 나오지만 가격이 P1일 때 만약에 D1 수요 곡선을 했을 때 그때 뭡니까? 수요량은 얼마냐? P1 되고, 그지? D2에서는 가격이 P1일 때 그때의 수요량은 얼마야? Q2가 되는 거지. 이렇게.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본다라는 것만 알면 된다. 예. 아, 그렇구나. 모르겠으면 그냥 너무 고민하지 말고 넘어가세요. 예. 수학이 뭐 안 되는 학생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 그래서 걱정할 필요 없다.